네, 두 번째 질문 사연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목소리를 좀 더 중저음으로 깔아볼까요?
<laughs> 네, 깔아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춘희 아줌마의 유튜브 애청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현재 궁금한 A 토지가 있는데요. 면 소재의 공용 주차장에 한 필지를 건너뛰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접해 있는 B 토지를 매수하여 합하고 싶은데 향후 전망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궁금한 토지 근처에 문화재 관리소에서 제초 작업을 하고 있는 고분이 있습니다. 또 인근 C고등학교 옆으로 삼 미터 약간 못 되는 진입로가 있어 B 토지는 대형 차량이 들어와 성토 작업을 하고 하우스도 짓고 농막도 지을 예정입니다. 여기서 제 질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사려는 토지 근처 고분의 영향은 어떨까요? 두 번째, A 토지는 주차장을 출입하면 그 주차장 입구의 도로가 팔 미터인데 그 팔 미터 도로의 인접 토지로 볼 수 있는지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질문부터 얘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살리는 토지 근처 고분의 영향은 어떨까요? 별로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 않습니다. 농사 짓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농업진흥구역 <laughs> 진흥 어려워요.
아, 너무 진흙, 진흙고요. 네네. 아, 저도 막 웃음이 나옵니다. 네.
농업진흥구역이란 절대 농지입니다. 농사만 지을 수 있다는 농지법에 들어가는 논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고분은 뭐 크게 영향받을 것 같지 않아요.
귀신은 안 나옵니까?
<laughs> 안 나옵니다.
아, 네네.
조그만하게 학교 옆에 있는 거고, 투자의 어떤 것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자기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논이 팔 미터 지금 현재 그 앞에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도로가 인접 토지로 볼 수 있나요 하는데, 앞에 현재 도로가 돼 있지 않고 구거로 돼가 있더라고요.
아, 네.
내 땅 앞에 구거가 돼 있으면은 이거는 건축가를 가드, 가시든지 관할청에 가셔가지고 도로 사용 승낙서를 받으셔가지고 땅하고 같이 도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승낙을 받으셔야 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선생님 파워로 어떻게 승낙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안 됩니다.
아, 안 된답니다.
이런 파워 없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승낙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죠.
예, 오늘은 두 가지의 사연 가지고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예, 처음으로 저희가 고객들의 속앓이하고 있는 부동산 사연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잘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아,
어색하기도 하고 원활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아, 원활했습니다. 아, 원활했습니다. 아, 남편에게 말 못하는 속사정.
예. 예, 누구?
왜냐면 남편 몰래 사서 가슴 앓이 하는 속사정.
아내 몰래?
저희에게 어, 아내 몰래, 어, 사서 하는 속사정.
아내 몰래? <laughs>
저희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속사정을 좀 적어내실 때 좀 상세하게 좀 적어주시면 저희들이 하기가 조금 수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하기가 그 사연들을 글로 쓰그지 적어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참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잘 각색해가지고 어, 해결될 수 있도록 좋은 영상이 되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방법이, 예를 들면 내가 풀 대출을 낸다고 질문을 하셨어요.
응.
풀 대출해서 월에 백을 갚아간다. 소득에 따라서 그것이 무리일 수 있고 무리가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 사람의 소득에 따라서 틀려지니까요.
어, 그럼요. 그래서 아주 자세하게 적어주셔야지 그 속풀이를 읽어드리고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음. 그렇죠. 애매모호하게 얘기를 해버리시면은 저희들도 애매모호하게 답을 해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속앓이니까 이런 거를 전부 다 가명으로 쓰고 지역도 다르게 얘기하고 해서 어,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속앓이 하고 있지 마시고 저희한테 메일로 이래 밑에 보면은 이렇게 보내주는 데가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여기는 보물섬으로.
보물섬 네이버에서 부동산 보물섬 검색하시고 가입하셔서 질문하시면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응, 응. 예. 이쪽으로 보내셔도 되고 저희 밑에 이메일을 넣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또 만나요.